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쁜 다육이 보여드리는 화요일이죠. 지난주에는 제가 라이브 방송으로 다육 판매를 했었는데요. 오늘은 다시 저희 녹방으로 이렇게 예쁜 다육들 소개하려고 열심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은 이제 합식할 다육들, 그리고 이렇게 아프리카 식물, 그리고 구근 식물, 또 국민이 다육들, 군생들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다, 드시는 다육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문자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다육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첫 번째 보여지는 요 다육이는 살로철화인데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한 십오 센티미터 분에다가 넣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하나같이 수형이 다 너무너무 예뻐요. 살로철화가 이렇게 생얼을 달고 얼굴 하나씩 달고 있는 살로철화도 제가 키워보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얼굴 생얼을 달아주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이쁜이로 다 되어 있어서 요 아이들을 제품으로 좀 멋지게 만들어 볼까 했는데 또 찾으신다고 해가지고요. 그냥 요 정도 사이즈에서 이렇게 보여드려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요 살로철화는 가격이 삼만 원이고요. 지금 아까 얘기한 대로 십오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고 바가지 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멋지게 좀 화분에 담아 놓으면요, 정말 물들어 놓으면 살로 자체가 너무 예쁘게 물드는 다육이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이렇게 살로 철화를 키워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찬가지로 철화는 이런 목대와 수형이 약간 분재 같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심으실 때 여기다 화산석 돌 하나 올려놔도 되게 멋스럽고 예쁘거든요. 제가 예전에 살로 철화를 같이 분갈이 영상을 하면서 담아놓은 아이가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잘 크고 있어요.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요게 여름에 제가 분갈이 영상으로 이렇게 많이 찾아뵙잖아요. 이제 파-, 다육 판매 영상은 좀 쉬어가면서 그때 같이 영상 속에서 파-, 식재를 했던 이 살루 철화예요. 근데 여기서 생얼도 많이 풀리고 요렇게 밑에 목도리도 두르면서 너무 예쁘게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 간 거예요. 사이즈가 커졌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전체적으로 야물어지고 단단해지면서 되게 예쁜, 그때는 좀 난해해서 시집을 못 갔던 그런 살루 철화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푹 묻어 심으면서 조금 수형을 잡아줬는데 요렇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살루 철화는 지금 수형에 맞춰서 저처럼 이렇게 직사각형 화분에 심으셔도 되고, 만약에 동그랗게 하고 싶다 그러면 철화는 약간 화분의 형태에 따라서 형태를 좀 잡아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약간 난 원형으로 조금 이렇게 철화가 돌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원형 포트에 집어넣으시면 또 철화가 그 안에서 원형으로 이렇게 수형을 만들어 가고요. 저처럼 그냥 철화가 갖고 있는 본래 모습대로, 전 얘가 일자 수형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일자 수형대로 화분을 잡으면 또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아이가 커요. 그리고 화분을 이렇게 크게 썼으면 아마 얘가 지금 두 배만 해졌을 텐데 제가 아주 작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심어놨더니 요대로 해서 이렇게 반들반들하면서 살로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게 아주 매력인 그런 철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살로 철화도 얼굴 생얼들이 요렇게 하나씩 다 달고 있어서 이렇게 풀려가면서 엮여가면서 아주 잘 커줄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많이 찾으신다는 살로철화 보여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형은 하나같이 이렇게 다 예쁜 아이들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펜지인데요. 요즘에 이 펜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예전에는 그 빨간 포트라고 해서 우리가 국민이 다육이라고 불리는 애칭을 만들어준 이천 원, 삼천 원, 이제 꽃가게에서 살 때 빨간 포트 속에 담겨 있고 이천 원, 삼천 원 하는 그런 아이들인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펜지가 그 안에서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 큼닥한 아이들을 판매를 하곤 했어요. 근데 이게 물들면 핑크빛이 나고 약간 다홍 색깔 빛이 돌거든요. 펜지가 묵으면 색감이 들어오는 데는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근데 요렇게 예쁜 수형을 제가 농가에 갔더니 딱 마침 딱 이걸 출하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데리고 왔어요. 이건 자연군생인데요. 요거는 이제 수입 들어와서 이제 농가 사장님께서 요렇게 앉혀가지고 국내에서 요렇게 만들려면 요게 삼, 사 년이 넘게 걸리니까 요렇게 수입 들어온 아이를 자연군생으로 뺑도리한 아이를 이렇게 예쁘게 화분 속에 앉혀놓으셨더라고요. 지금 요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예쁘게 소복하게 좀 큰 사이즈죠. 근데 이제 펜지를 너무 큰 화분보다는 지금 정도 화분이나 요거보다 조금 작게 십오 센티미터에다가 이렇게 꽃다발처럼 넣으셔도 될 것 같고, 지금 보여지는 요 화분이 십팔 센티미터 분이니까 십팔 센티미터 화분 정도 사이즈에 넣어서 예쁘게 핑크핑크한 펜지로 붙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보는 펜지, 요거 자연군생이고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그 다음은 휴밀리스. 제가 지난주 라이브 방송에서 휴밀리스를 좀 큰 사이즈를 판매했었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마, 말한 대로 구 센티미터 작은 비닐포트 속에 들어있어서요. 딱 베란다 분들이 찾으시는 딱 그 사이즈더라고요. 근데 또 풀떼기가 아니고 엄청나게 예쁘게 단풍이 지금 들었다가 지금 색감이 아무래도 온도차 때문에 조금씩 빠지고 있는 시즌이잖아요. 그래도 묵은둥이었기 때문에 요렇게 살짝씩 발그레한 복숭아빛을 조금씩 갖고 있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휴밀리스. 이제 사이즈는 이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지만 큰 사이즈가 아니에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식재하실 때 좀 납작하면서 구 센티미터 정도 화분 속에다가 심으시면은 요렇게 이제 엄마 옆으로 나와 있는 아가들이 자리를 잘 잡을 거예요. 그래서 휴밀리스 요거 자연군생 가격은 만 원이고요. 요렇게 정말 사랑스러운 색감으로 물들어 있죠. 그 다음에 비올라씨라는 다육이를 아시나요? 비올라씨는 아마 많은 분들이 요렇게 지금 잎을 봤을 때 잎장 색깔이 요런 금이 없고 그냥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구근 식물이에요. 이렇게 보면 뿌리 식물이죠. 그리고 이렇게 구근이 분지예요. 튤립이나 이런 구근 식물들이 이렇게 알수가 늘어나면서 멋있게 자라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묵어가면은 알수가 늘어나면서 잎이 더, 그리고 얘는 이제 보라색으로 금이기 때문에 보랏빛으로 물이 들거든요. 요 비올라씨 금은 또 꽃이 요렇게 초롱꽃처럼 아주 귀여운 약간 야생화꽃처럼 이렇게 꽃이 펴요. 그래서 꽃도 보시고 꽃이 지고 나면은 이제 여기 밑에서 분지를 요렇게 알뿌리처럼 분지를 하고 또 잎장이 물이 들면 보랏빛으로 물들어서 요 비올라시 금이 가격이 너무 좋아졌더라고요. 요게 가격이 팔천 원이고 집에서 이제 해가 덜 하신 분들, 해 때문에 내가 예쁜 국민이를 키워도 나는 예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색다른 다육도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비올라시는 이제 구근식물이기 때문에 물도 좋아하고 또 구근의 양파처럼 딱 이렇게 수분을 모으고 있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살짝 구근을 살려가지고요. 귀여운 야생화 분이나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작은 화분 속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포인트로 아주 예쁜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지금 작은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작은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어서 사이즈 부담도 없으시고, 그리고 요렇게 아가를 늘려가는, 아가를 늘려가는 재미를 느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올라씨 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파키포디움이라는 이제 아프리카 식물의 실생이에요. 그러니까 그 식, 어, 씨를 받아서 뿌려가지고 요만큼 자라, 자라게 만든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요, 이 돌덩이 이게 삐죽삐죽한 요게 여기서 또 자구를 달고 자구를 달아서 약간 바위돌처럼 이렇게 큼직하게 이렇게 만들어 가요. 근데 사실 그거는 엄청난 세월이 걸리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거는 지금 잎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 온도차만 맞으면 계속 꽃대를 올려주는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 꽃대 물고 있는 아이들로만 추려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꽃대가 요게 이제 쏙 올라오기 시작하면 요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요렇게 노란 꽃망울이 맺어가지고 노란색 꽃이 펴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요즘에 아프리카 식물들이 꽃이 피는 시기여가지고 이 꽃 피는 아프리카 식물도 하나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온도만 맞으면 잎이 이제 추우면은 잎이 노래지면서 쏟아지는데, 이렇게 지금 여름 같은 때에는 이 아프리카 식물들이 아주 예쁘게 잘 커주는 또 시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너무 좋더라고요. 지금 요거 이제 요렇게 뿌리를 살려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노란 색깔 꽃을 피우면은 이제 꽃 구경도 하시고요. 꽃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 파키포디움 가격은 팔천 원이고 이렇게 준비해 봤어요. 요런 것도 약간 쭈구리 분이나 조금 이런 아프리카 식물들은 꽃 화분보다는 약간 쭈글, 쭈글쭈글하거나 야생화 느낌이 나는 요런 투박스러운 약간 요런 화분들에다가 심어 놓으면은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포인트 되게 식재해 놓으면은 아주 귀여울 것 같아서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은 원종 추비바니예요. 추비바니는 많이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환엽성을 갖고 있는 게 이 아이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그 라인이 점점 짙어지고 묵으면 묵을수록 요 지금 빨간 라인이 점, 점점 깊어지거든요. 그렇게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도 군생을 찾으려면은 어렵고 또 찾아도 비싸고 그래요. 근데 요 종자포트 속에 꼬마가 너무 가격도 좋고 합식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데리고 왔거든요. 요 원종 추비바니 가격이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작은 미니 포트에 들어있어서 원하시는 수량만큼 준비하셔서 만약 다섯 포트를 해도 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예쁜 원종 추비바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 포트, 두 포트, 세 포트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원하시는 대로 필요한 화분에 식재하셔가지고 예쁘게 달궈보시면 아주 끝내주는 예쁜 빨강의 추비바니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가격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엔젤이에요. 화이트 엔젤도 뭐 군생도 많지만 요 아이가 또 내가 원하는 수형대로 좀 예쁘게 심어볼까 하면은 또 합식도 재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가들도 잘 다는 다육이에요. 자구를 좀 잘 달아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작은 미니 포트 속에서도 이렇게 꽃무리들 하나씩 달고 있더라고요. 없는 아이들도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밑에서 꽃무리가 이렇게 하나씩 올라오고 있는데, 요거 제가 사각 화분에 이렇게 네 포트 이렇게 털어놓으니까 요것도 굉장히 예쁘고, 좀 큰 화분 있으면은 저는 이렇게 동그랗게 부케처럼 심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가격이 이천 원이에요. 가격이 너무 좋죠. 그래서 요 화이트 엔젤 가격 이천 원이고 종자포트 속에 들어있고요. 요것도 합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귀엽게 이 물들어 놓으면 정말 너무 예뻐요. 약간 오렌지, 아주 예쁜 오렌지빛으로 물드는 요 화이트 엔젤을 한번 예쁘게 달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 아르페주예요. 요 아르페주도 지금 보시면 요렇게 잎꽂이에서 이렇게 외목대로 있는 종자포트 속 아르페주예요. 아르페주도 근데 이제 삼 두, 잎꽂이하면 삼 두, 이 두 이렇게 많이 나오고 두수를 잘 안 달아주고 또 군생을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저는 좀 아르페주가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서 좀 큰 군생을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큰 군생이 농가를 다녀도 찾을 수가 없고 자그만 포트에 아니면 구 센티미터 정도 포트에 삼 두 군생 이렇게 작은 얼굴들만 있더라고요. 제가 아르페주를 이거를 지금 얘가 몇 년 됐더라? 지금 한 삼 년 됐나 봐요. 근데 이렇게 예뻐지는 거예요. 동글동글해지면서 잎장도 짧아지고 색깔도 아주 짙은 진짜 자주빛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주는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이천 원씩이거든요. 요것도 아르페주도. 그래서 뺑 돌아서 이렇게 부케처럼 지금 보여지는 이렇게 부케처럼 심어 놓으셔가지고 달달달 달궈 보셔도 아주 예쁜, 그리고 얘는 좀 탈이 안 나더라고요. 약간 순둥순둥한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르페주가 지금 색감은 없지만 요렇게 예쁜 보랏빛으로 물드는 다육이니까 요것도 한번 합식하셔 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원종 추비반이랑 화이트 엔젤이랑 아르페주랑 이렇게 세 가지가 포트당, 미니 포트니까 포트당 이천 원씩이어가지고 합식하기 좋은 금액에 또 수형도 좋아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려봤고요. 그 다음에는 로빈이에요. 로빈. 로빈도 자구를 진짜 많이 달아주는데 얘가 나중에 묵으면 요 레드벨벳이라는 다육이가 왜 가운데가 젤리처럼 되면서 여기서 먼저 물 반응을 보여서 진짜 예쁘잖아요. 근데 이 로빈을 아마 예쁘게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얘도 로빈이 굉장히 오묘한 색감으로 물이 들어주고요. 그리고 물들고 또 자구도 잘 달아줘요. 근데 지금 머릿수가 많은 아이들이 아니라 이렇게 삼두군생이에요. 딱 그냥 정갈해서 심기 좋은 삼두군생의 얼큰이로 데리고 왔으니까 요게 이제 식재를 해놓으면 한 겨울쯤, 겨울에서 넘어오는 봄쯤 되면은 예쁜, 예쁜 짓을 많이 할 것 같아요. 자구도 좀 많이 달아주고 그럴 것 같아서 데려봤거든요. 요 로빈 진짜 예쁜 다육이에요. 그래서 요거 지금 가격은 육천 원이고 지금 포트는 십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삼두 군생이고 보라보라한 다육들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운데가 이렇게 젤리처럼 따글따글해지면서 몽글몽글한 그런 다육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로빈도 예쁘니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랜만에 굉장히 반가운 다육이를 만났어요. 베카시즈 철화인데, 베카시즈도 잘 군생이 없지만 요 카시, 베카시즈 철화도 잘 없더라고요. 제가 원종 카시즈 철화를 이제 선물 받아서 분갈이했는데 그거랑 또 베카시즈랑 또 다르거든요. 베카시즈가 조금 더 요 하늘 색깔 톤에 물들면 조금 더 핑크빛이 많이 나고 좀 예뻐요. 베카시즈도 이제 잎장이 얇아서 이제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다육인데 또 철화가 또 잘 풀리고 엮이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식재해서 키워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뮤즐링, 베카시즈, 뭐 원종 카시즈 뭐 요런 다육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베카시즈 철화 해서 좀, 좀 넉넉하게 심으셔가지고 예쁘게 이제 풀어가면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 베카시즈 철화 지금 구 센티미터, 큰 사이즈 아니고 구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조금 요거보다 더 큰 사이즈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화분 속에 넣어가지고 키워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베카시즈 철화 가격은 만 사천 원이고 아주 따글따글 잘 굳혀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블루 미니마라고도 하고 그냥 미니마라고도 하는데, 미니마 특징이 목대가 굵잖아요. 근데 미니마가 지금 요렇게 수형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요 미니마가 나중에 물들면 얼마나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요 예쁘게 아주 건강하게 생긴 미니마가 물들면 짜잔! <laughs> 이 같은 거라고 믿어지세요? 요렇게 핑크가 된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예쁜 수형을 제가 놓칠 수가 없어서 데리고 왔죠. 가격도 너무 착해요. 커팅 군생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격이 육천 원이고요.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거든요. 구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쏙 넣으셔가지고요. 요런 색감으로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요게 미니마고요. 그 다음에 레드 헤레이라는 다육이 들어보셨어요? 꼭 열매 같지 않으세요? 약간 이렇게 빨간 색깔 베리류 같은 열매가 맺혀있는 그런 특이한 식물 같지만 뭐 밑에서 보면 이렇게 굵은, 말 그대로 묵으면 묵을수록 인삼뿌리 같이 이렇게 굵어져요. 왜 당선이라는 노란 꽃이 피는 다육도 보면은 나중에 이렇게 댄섬이나 당선이나 이렇게 보면 굵은 뿌리가 멋진 그런 수형을 하는 다육이잖아요. 근데 이 레드 헤레이도 묵으면 묵을수록 진짜 몇 년 전만 해도 되게 귀했었거든요. 근데 요 레드 헤레이가 지금은 아주 좋은 금액 사, 어, 팔천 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사이즈가 작은데 너무너무 귀엽죠. 요런 것도 어, 야생화 화분 같은 데다가 심어놓고 화산석으로 하나 탁 포인트만 해줘도 너무너무 귀엽고요. 제가 요거 하나 식재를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짜잔! 저는 이제 빨간 색깔 열매를 달고 있길래 이렇게 푸른빛에다 심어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뿌리 보이시죠? 이렇게 뿌리를 살짝 들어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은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분재같이 이 뿌리를 보는 식물이고 공간 차지도 안 하고 이렇게 귀엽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도 요즘에 이렇게 색다르게 다뤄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그래서 요 레드 헤레이는 가격 팔천 원이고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지만 사이즈가 크지 않아요. 그래서 귀여운 콩분이나 야생 화분에다가 한번 싹 앉혀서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미니마 금이에요. 요거 커팅 군생이긴 한데요. 지금 구 센티미터 비닐포트 속에 들어있고요. 가격은 만 원이에요. 미니마 금도 제가 이 미니마 금을 저는 이제 큰 화분에다 키우지 않고 작은 화분에 넣어서 키우고 있는데 다 너무 건강하게 잘 커져가지고 어, 생각보다 너도 되게 약간 순한가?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다육이거든요. 그리고 물들면 핑크 같기도 하고 주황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요 미니마 금 너무 귀엽고 예쁜 아이니까 요것도 한번 어, 걸이대보다는 안에서 한번 베란다 안에서 키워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요런 국민이 금 종류들이 그렇다고 빛이 없는 곳은 안 돼요. 뭐 방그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베란다 안에 해가 좋은 곳에서 키우시면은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미니마 금 가격은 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 골드 캐슬 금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 골드 캐슬 금이 와, 요거 얼굴 하나에 만 육천 원인 게 얼마 전이에요. 근데 제가 얘가 너무 예쁜데 선뜻 집어오질 못하겠더라고요. 농장 사장님네서. 근데 가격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요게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얼른 데리고 왔어요. 지금 요거 이쁘다고 키핑장 이모님들도 요거 한 네 분이 데려가셨거든요. 요 골드 캐슬금을 떨어지기만 기다리고 계셨나 봐요. 얘가 물들면 빨간 색깔 라인을 그리면서 아주 예쁘게 물들어요. 그래서 얘는 약간 노란 금이에요. 지금 보시면 여기 얼굴도 다소곳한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자구도 잘 달더라고요. 그래서 요 골드 캐슬금 아주 좋아진 가격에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온슬로우금. 온슬로우금이 너무 건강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살짝씩 이렇게 핑크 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지금 온슬로우금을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 거 보니까 이 금 들어간 부위들이 막 핑크핑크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지금 보면은 여기 자구가 다는 아이들도 있고 꽃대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요즘에 열심히 꽃대 올리고 또 자르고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온슬로우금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고 아주 예쁘고 건강하게 생겼으니까 요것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슬로우금 가격은 육천 원이고 정말 실하고 예쁘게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멀로금이 제가 얼마 전만 해도 이렇게 팔천 원씩 판매를 했었는데 와, 멀로금도 요게 육천 원이래요. 요렇게 예쁜데 육천 원인 게 <laughs> 말이 되나요? 멀로금 복륜금으로 완벽한 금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금발이 다 들어가 있는 멀로금인데 멀로금도 너무 순하고 예뻐서 제가 좋아하고 예쁘게 잘 키우는 다육 중에 하나예요. 이 멀로금도 지금 저는 이제 심어놓은 걸 다 판매를 해서 쟤도, 저도 얘를 얼른 얼른 좀 심어 놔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멀로금 외도 요것도 구 센티미터 포트 속에 들어있고 지금 미니마금, 골드캐슬금, 그리고 온슬로우금, 멀로금 요런 게 베란다 안에서 그래도 순둥순둥하게 커줄 것 같아서 데리고 와봤거든요. 그래서 요 멀로금 육천 원까지 해서 요쪽 줄 보여드렸고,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은요, 메두사금인데요. 요 메두사금이 와, 사이즈도 좋고 가격도 너무 좋은 거예요. 요게 지금 커팅 군생이긴 해요. 근데 십 센티미터 이렇게 화분 속에 들어있는데 받아보시면은 진짜 풍성하니 너무 예쁘거든요. 요 얼굴이 반질반질 예쁜 요 메두사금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얼굴이 큼닥해요. 제가 지난번에는 이제 베란다 분들 이제 납작하게 해가지고 두수 많은 아이들로 보여드렸는데, 얘는 목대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위에 풍성한 아이로 보여드려요. 가격이 너무 예쁘죠. 요 메두사금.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에오니움을 전문으로 다루, 다루시는 농자 사장님께 여쭤보니까요, 에오니움들은 여름에 휴면기라는 걸 거쳐서 가잖아요. 그리고 겨울부터 또 다시 막 성장을 하는데, 요 에오니움들은 특히 흑사금, 많이들 좋아해 주시는 흑사금 같은 경우는 여름에 칠월, 팔월은 아예 물을 주지 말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흑사금 자체가 목대가 이제 막 무름이 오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가지고요. 여름에는 칠, 팔월은 물을 이제 주지 마시고, 너무 안쓰러우면 아주 살짝 살짝씩 밑에 저면으로 아주 살짝씩 한 번씩 담궈주면 좋을 것 같고, 요런 것들도 지금 이제 유월까지는 살짝씩 물을 주지만 막 너무 막 흠뻑흠뻑 주면서 그렇게 이제 해, 해가면 안 되고 서서히 이제 단수 준비를 해 나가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아직 지금은 물을 줘도 되지만 이제 유월부터는 서서히 물량을 줄이시면서 단수 준비를 하셔서 여름 휴면기를 맞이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름에도 요런 에오니움 금들은 예쁜 색감을 데-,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여름에는 배추장사, 무장사, 뭐 열무장사 한다고 하잖아요. 그 정도로 푸릇푸릇한데 그 사이에서 아마 그래도 예쁜 색감을 하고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매금장미. 매금장미도 지금 요거는 이제 요렇게 많이 가운데가 많이 잎이 짧아졌죠. 이렇게 자연 자구를 열심히 달아주더라고요. 생각보다 이 매금장미가요, 굉장히 잘 커주는 그런 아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요 예쁜 매금장미 이제 요렇게 옆에서 이제 지난번에 커팅 군생 판매했었는데 요 자연군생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좋은 가격에 요렇게 요즘에 나오고 있잖아요. 요 매금장미는 이제 금이 아니라 그냥 매금장미라고 해서 이제 금발이 들어가 있는 다육이는 아니지만 물 들었을 때 정말 자주빛으로 물이 들고 여기 가운데가 이렇게 휴면되면은 이렇게 오므라들잖아요. 요 모습이 마치 장미 같다고 표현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매금장미라는 이름이 들었나 봐요. 요 매금장미 가격은 팔천 원이고 요것도 지금 구 센티미터 풀분 속에 들어있어서 사이즈 부담 없고 매금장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자연군생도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원종애성. 이 원종애성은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이제 매니아분 그 화분 속에서 이 원종애성을 너무 예쁘게 키워놓으셔서 그거 몇 개를 판매했었는데 그걸 보시고 원종애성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요런 탑돌이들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기가 부러지면 요 사이에서 이렇게 얼굴에서 또 두 개가 나와요. 얼굴이 두 개가. 그리고 꽃이 만약에 여기서 피면은 핑크꽃이 되게 귀엽게 피잖아요. 또 핑크꽃이 피면은 그 핑크꽃이 피고 나서 또 거기서 얼굴이 두 개가 되고 이런 식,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너무 키가 커서 난 싫어 그러면은 잘라가지고 옆에다 꽂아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어요. 탑돌이들은 자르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얼굴들이 이렇게 생겼죠. 지금 여기 이렇게 위에가 부러진 아이들도 있어요. 지금 이게 두 포트 합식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키워보시고 나는 키가 너무 커서 싫어 그러면 이제 잘라갖고 낮춰서 심고, 이런 탑돌이들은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요 원종애성도 아주 옛날부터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다육이라서 요거 찾으셨던 분들은 요거 모아서 쭉 소복하게 한번 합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고요. 두 포트 합식이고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그리고 얘는 원종 애성이 아니고 그냥 애성이라고 부르고 또 앵성이라고도 부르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집신을 이제 꼬무신? 꽃가신, 그 여자아이의 예쁜 꽃가신 있잖아요. 그렇게 신발을 닮았다고들 표현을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면은 한복 입을 때 신는 그 꽃가신 같나요? 어떻게? 지금 여기 자리는 꽃대가 진 자리예요. 그러면 꽃대가 지고 나면 거기서 얼굴이 두 개로 갈라지고 세 개로 갈라지고 측면에서 이렇게 자구를 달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농가에서 이렇게 얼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합식한 거는 많이 이렇게 그래도 국민이 농가에서 많이 나오지만 이렇게 한몸군생은 사실 진짜 귀해요. 요거는 지금 사장님께서 요 포트 속에서 사 년 이 한몸군생을 만들어가는데 사 년이 걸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너무 이걸 오랜만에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데리고 오는데 어떻게 택배 싸려고 그러세요? 그래서 아, 요거 이제 부러지는 거 <laughs> 이해해 주시는 분들만 좀 구매해달라 부탁을 드려보려고요. 그랬어요. 너무 반가운 마음에 데리고 왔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탑돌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하엽은 핀셋으로 띄기보다는 손으로 돌돌돌돌 돌리시면 잘 떨어져요. 그래서 요 원종, 원종이 아니라 애성, 앵성 이렇게 부르는 요 아이가 물 뜨면 새빨개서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혹시 옛날 다육이 찾으시는 분들 요 아이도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물들면 들수록 정말 예쁜, 정말 약간 신발에 켜켜이 싸놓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 애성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한몸 군생이고 요, 요거랑 원종 애성은 택배 중에 좀 부러질 수 있어요. 혹시 부러지면 옆에다 좀 꽂아주셨으면 <laughs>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미니 황비왕.
미니 황비향이 어찌나 뽀글뽀글 예쁘게 잘 커져 있는지 사이즈도 또 부담이 없어서 제가 얼른 데리고 왔어요. 미니 황비향 물들면 빨갛게 물드는 그런 다육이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이렇게 솔방울처럼 이렇게 뭉치는 동글동글 얼굴이 이렇게 오므라드는 그런 다육인데, 요거 가격은 육천 원이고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묵을수록 얼굴이 짧아지고 이렇게 촘촘해져요. 조금 덜 묵었을 때 모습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좀 묵으면 이렇게, 더 묵으면 빨개지고. 그래서 요 미니 황비향도 인기 많은 다육 중에 하나죠. 그래서 미니 황비향 육천 원 보여드렸고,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제가 오랜만에 아보카도 크림을 만났어요. 빌게이츠나 로즈베이 다육들이 이제 요 아보카도에서 이제 제가 볼 땐 나온 것 같은데, 요 아보카도도 묵으면 나중에 엄청 예쁜 요런, 이게 무슨 색감이라고 표현하면 맞을까요? 주황색도 아니고 붉은 색깔도 아니고 노랗게 익으면서 거기서 핑크핑크한 톤이 막 물이 들어와요. 그러면서 여기 보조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아보카도 크림도 소복하게 심어놓고 굳혀놓으면 정말 너무 예쁜 다육이에요. 요거 커팅 군생이고 두수가 삼 두라 늘 아쉽지만 그래도 요렇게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으니까 요것도 굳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 아보카도 크림도 가격 육천 원이고 참 얘도 찾아보려고 하면 또 잘 없는 그런 다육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보카도 크림 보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어 이렇게 예전에 있던 다육들을 좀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홍령이라고도 부르고 에그리원이라고도 부르는데, 요 아이도 커팅 군생이에요. 참 착해요. 순하고 착하고 자구도 잘 자라주고 예쁜 다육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물들면 분홍 색깔, 진짜 분홍 색깔로 아주 예쁜 그런 순둥순둥 착한 그런 다육이에요. 그래서 홍령 요것도 육천 원 보여드렸고, 요것도 지금 십 센티미터 화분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보카도 크림, 요 홍령 같은 경우 이제 십 센티미터 화분이나 구 센티미터 화분 속에서 키우시면은 딱 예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건강하고 예쁜 다육들 한번 쭉 보여드려 봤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다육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모래요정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